그러면 막 꿀을 거니까. 아마 일식이래 가지고 생각해.
여기가 지금 깨끗이잖아요. 어, 여기도.
음. 음. 이게 복어예요, 복어.
보고?
응.
까치복?
까치복.
한 개씩만.
이거 무슨 튀김인지 알아맞히기. 가을까지. 어메, 우리 어머니 봐봐. 반지 꼈네? 반지 꼈어?
이거 어디 어디 나는 어디 있는 거를 <laughs>
알반지 꼈네?
왔어.
어, 왔습니다.
오.
어.
어, 좀 무거워요, 무거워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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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왔어.
아이고.
앉아, 앉아.
요 앉아.
이거 누가 사온 거야?
사위가 사왔어요, 사위가.
어? 나?
어, 너무 예뻐. 완전히 뭐 색깔도 딱 마음에 드는 거.
뭐 달 수 있는 거.
음, 자기야 이 앞에 이 꼽으면 뭐 또 나중에 뭐 달아가지고 국수도 되고 하는 것도 하고 할 수 있고.
응, 보자. 어, 어.
문어 많이 있대. 많이 먹으래. 이거
네.
맛있다.
문어.
온 마리 샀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를 어, 어, 고개 들기름 어제 짜왔거든?
응.
응. 아,
들기름하고
이, 이
여기다가?
초장하고 와사비하고 선택을
들기름. 응.
이거
응, 참
해서.
농사짓는 뜰지랭이.
들기름 찍어 먹으면 맛있다.
네네네.
응.
응.
맛있다.
아니 그때 게장 갖고 간 거 그래 잘 먹었다 해서 내가 이번엔 게장 해줘야지.
음. 너 그때 진짜 잘 먹었어.
진짜 싹싹 긁어 먹었다.
실컷 먹고 가. 많이 해놨어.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짜지, 짜지도 않고 딱이다.
이게 음, 여기에 청양고추를 딱 넣으면 요거 이게 딱,
그러니까. 네.
맵잖아.
딱 어울려.
중간중간 씹히는 게 청양고추가 맛있, 매콤하니 맛있는데.
그래, 요게 청양고추를 딱 넣으니까 요 짭짤한 거하고 딱.
음. 네.
음.
도토리묵 진짜 맛있네 이거.
음, 이거는 사는 거하고는 좀 차원이
그치. 완전 다르지?
음.
다르니까.
Another level이네.
음.
맞아, 엄청 달라.
음.
색깔이 예쁘다.
엄마, 기분 좋아?
음.
음.
얼마 좋아?
<laughs>
얼마?
하늘, 하늘 많죠.
하늘만 제,
아, 네, 맞아요.
하늘도 많지?
아, 하늘만 좋대, 엄마가.
아이고야.
응? 이칸다.
그러니까 누나 결혼식을 보고 가시겠대요.
바로 간다던데? 십일월 오일 날? 응.
날짜도 정해졌어?
십일월 오일 날 갈 거라던데? 자기?
너, 너희들 신혼여행 호주로 가면 어때?
바로 가네. 같이 가서 거기서 놀면 되지.
같이 고생할 것 같은데?
아, 손주 좀 보나 했는데 같이
그러니까 P는 뭐야, P는?
즉흥적이고 무게 좀
계획을 짜지만 J는 완전
제이는 완전 계획적이고 변화를 별로 안 좋아하는 약간
아, 그러면 F하고 T하고 또 P하고 J가 또 다르네?
네, 네.
뭐 내가 아유, 그,
J는 이제 시간이 조금이라도 틀어지면 스트레스 받는 사람이에요.
응.
음, 음,
일 분이라도 뭔가 앞 안 맞는다 이러면.
그치.
P 아빠인데 완전.
음, 아빠 완전 P죠.
완전 백 퍼센트인데?
완전 즉흥적이잖아.
아니, 아빠는 저거야. 연예인이야, 연예인.
음,
음, 맞아, 그,
그게 뭐야? 이엔에프제이야? 뭐야?
얘네 그,
뭐야?
아, 음, 그 이효리 그거랑 똑같아.
아무튼 특이해. 특이한 게 나왔어. 네.
음, 음.
뭐, 뭐, 원래 성격 급한 사람이 그거 죽인데 얼마 죽이겠어. <laughs>
아니, 그러니까 나도 내가 엄청 민첩하고 빠르니까 아빠의 그거를 따라가잖아.
어, 맞아.
응?
맞아. 그거 안 맞으면은 뭐, 못 살아, 같이.
그래갖고, 그래갖고 내가 우리가 매일 매년 연말쯤에 하는 다짐이 있다니까.
뭐,
여보, 우리는 내년부터는 좀 차분하게 천천히.
장난? 어. 그리고 또 뭐, 생,
잘 좀 하죠.
없지? 요즘 엠지 세대들은 확실하다 카던데?
그리고 요즘은 또 젊, 젊은 사람들하고 우리하고 생각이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해를 해줘.
음.
커피 마시고 싶으면 옆집에 얘기하면은 아주 맛있는 커피 내려주신대.
그, 그렇게.
아, 여기 옆집에.
아, 그래.
응, 커피 전문가셔.
오.
커피를 사랑하는?
아.
그래, 집에 오면 커피를 대접하는 게 가장 즐거운.
와, 진짜 당신 진짜.
사이 왔다고 갖고 왔수?
아니고.
발사믹 글레이즈. 이거는 이 조금 빨리 꺼내야 되는데 좀 늦게 꺼냈네.
아, 밑에.
우리 얼굴 보이는 거 아니야?
우리는 배가 안 고프니까 너희들.
그래, 먹어라, 빨리.